사도행전 13장 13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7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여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아멘. 5월 29일 수요일 주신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구브로 섬의 바보에서 사역을 마친 후 배를 타고 이제 밤빌리아 지방의 버가에 이르고 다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까지 와서 회당에서 이제 말씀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본격적으로 이방을 향한 전도 여행이 시작된 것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 곳은 이방 땅이고 로마 관할인 비시디아 안디옥입니다. 이곳에서 바울의 말씀 전하는 대상은요, 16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이라고 합니다. 즉 유대인들과 하나님을 경외하고 유대교에 관심이 많았던, 다시 말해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는 사도행전에 기록된 최초의 바울의 설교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바울의 탁월함과 바울의 성령의 충만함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그는 유대인과 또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에 이스라엘의 역사나 유대인의 죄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듣는 사람들이 관심을 쏟을 수 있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초점을 맞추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먼저 이스라엘 백성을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권자가 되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거의 모든 구절마다 밝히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실까요? 17절에 보시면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또 하나님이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18절에도 보시면 하나님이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19절에도 보시면 하나님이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그렇게 했고요. 이어지는 20절에서 23절도 마찬가지입니다. 20절에서 보시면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누가 사사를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사사를 주셨더니, 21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사울을 40년간 왕으로 주셨다가 또 22절에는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23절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이렇게 구주로 주시기까지 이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26절에 보시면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이라고 하면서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바울이 이런 이제 뉘앙스를 주는 거죠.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당신들에게 말씀을 전하기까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그래서 와서 말씀을 전한다라고 하면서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인의 땅 여기까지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서 구원의 말씀을 자신을 비롯한 그들에게 전하고 계신다고, 또 이스라엘 백성과 모든 이방의 백성들 그리고 자신들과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을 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고백이며 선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한때 유대교를 믿던 유대인으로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된 그의 고백은요, 더 이상 자신이 중심이 아니고 자신의 회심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신실하심에 있다, 이런 완전히 차원 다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주권적인 신실함으로 내가 여기 이렇게 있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과 증인됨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주권자가 되셔서 신실하게 행하셨다. 그 외에 또 하나 바울 사도가 강조하고 있는 메시지가 있는데요. 무엇이냐면 바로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18절에 보시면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소행을 참으시고로 번역된 단어를 70인역에 보면은요, 어머니가 자녀를 품에 안는 것을 나타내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어머니와 같은 자애로운 사랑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참으시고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하였는지는 성경 여러 곳곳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민수기 14장 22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역사, 기적을 보고도 10번이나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의 말을 믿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출애굽 이후 계속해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고 배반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인 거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들의 소행을 마치 어머니가 그의 자녀들을 참고 기르듯이 참고 19절에 보면은 가나안 땅 7족속을 멸하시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구주로 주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구약의 말씀들은 모든 인간이 범죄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보내시겠다 하는 하나님의 약속들로 가득한 것이 구약입니다. 그런데 오늘 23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모든 인간의 악함에도 불구하고 그 소행을 참으시고 오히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심으로 그 큰 사랑으로 언약을 지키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한때 유대교도로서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 데 동참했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해서 옥에 가두었던 바울이 그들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사랑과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혹시나 아직도 나는 내 중심적으로 인생 스토리를 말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고, 내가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고, 만약에 그렇게 하고 있다면 우리는 오늘 바울 사도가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처럼 하나님 중심의 인생을 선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소행을 참아주시고, 내 인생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주권과 신실하심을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것을 깨닫기가 힘들다면 하나님께 하나님의 주권적인 신실하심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당장 내 눈앞에 걱정거리나 힘듦을 놓고 원망과 걱정을 하기보다는 내 인생을 지금도 주관하고 계시고 주도하고 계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가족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지금까지 나의 갖가지 소행을 참아주신 하나님의 신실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큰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게 하시고, 또 내가 전도하고 싶은 그 사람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말씀을 받기까지 나를 참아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들을 다시 한번 참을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오늘 말씀을 통해 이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때 하나님의 그렇게 참아주신 그 사랑을 알면서도 여전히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인색하게 대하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주님의 나의 갖가지 소행을 참아주신 그 사랑, 그 신실하심 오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도 주님의 그 사랑으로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여전히 내가 중심이 되어 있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에 모든 것이 달린 것처럼 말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중심이 된 인생을 선포하고 내 자신 가운데도 말할 수 있도록, 그리고 다른 사람 가운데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원망하기보다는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우리 모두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